예, 안녕하세요. 은혼입니다. 예, 오늘은 시월 오일 수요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열 시 좀 넘었어요. 아, 여기 지금 잠원동에 있고요. 오늘 이제 신사역 쪽에서 한번 시작해 봤어요. 좀 늦게 시작했고 지금 잠원동 쪽에서 콜을 잡고 어, 프리미엄 콜이에요. 잡았는데 지금 대기가 걸려가지고 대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 육 분 정도 대기하고 있는 것 같고요. 콜 보여드릴게요. 요 콜입니다. 잠원동에서 정릉동 가는 콜인데 지금 대기 지금 팔 분째네요. 아, 지금 고객님께서 좀만 대기해달라고 하셨는데, 예, 일단 대기하고 출발하겠습니다. 열 시 오십삼 분입니다. 여기 정릉 쪽 왔고요. 대기를 한 십오 분 정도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 아, 대기 비용 해가지고 사만 사천 포인트, 예, 콜이 됐고요. 아, 지금 인근엔 콜이 없네요. 쉬운 착지가 아니다 보니까, 예, 제가 거기 신사역 쪽에서 좀 대기를 그래도 좀 했는데, 아, 마땅한 콜이 없어가지고 그냥 올라오는 콜이지만, 예, 프리콜 잡고 올라왔어요. <laughs> 여기서 일단 콜 상황 보면서 좀 이동해 볼게요. 예, 열한 시 칠 분입니다. 여기 성신여대역 쪽 와서 콜 좀 봤어요. 동선동 이쪽에서도 콜이 좀 울리긴 하네요, 보니까. 예, 대기하다가 한번 업돼서 콜 잡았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예, 동선동에서 응봉동 가는 콜 잡았어요. 한번 up 됐고요. 응봉동 가서 이어갈게요. 예, 열한 시 삼십일 분입니다. 예, 여기 응봉동 왔어요. <laughs> 예, 좀처럼 잘 안 오는 곳이긴 한데, 예, 또 인근에서 울린 콜이라 왔고요. 여기서는, 아, 버스 타고 또 왕십리역 쪽으로 금방 가요. 그래서 왕십리역 쪽 가서 콜 볼게요. 저는 지금 이쪽에 있습니다. 예, 길 건너가지고 버스 타고요. 왕십리역 쪽으로 이동할게요. 열한 시 삼십팔 분입니다. 아주 고민을 했어요. 여기서 왕십리역을 일단 가려고 했고 한남동을 가도 되고 성수동을 가도 되죠. 그래가지고 어디로 갈지 좀 고민을 했습니다. 예, 고민을 하고, 아, 그래도 일단 왕십리역이 제일 가까우니까 왕십리역으로 좀 가자 이러고 이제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데, 아, 콜을 하나 또 잡았어요. 예, 프리미엄 콜이고요. 보여드릴게요. 예, 경유 콜이고요. 어, 금호사거리 조금 지나서, 예, 금남시장, 예, 금남시장 쪽에서 한남동 경유해서 옥수동 가는 콜 잡았어요. 예, 옥수동 가서 이어갈게요.
열두 시 사 분입니다. 옥수동 왔고요. 어, 일단 인근에 콜이 없어요. 없어가지고, 어, 지하철 타고 삼 호선 타고 다시 강남으로 들어갈까 해요. 한남동도 가고 싶은데 지금 한남동 가는 버스가 끊겼어요. 예, 그래가지고 또 여기는 또 걸어가거나 하기에는 좀, 아, 길이 또 경사가지고 그러-, 그러다 보니까 일단 그냥 지하철 아직 살아 있어서 지하철 타고 강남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예. 아, 일단 인근에서 콜이 좀 떠주면 좋은데 뜰 것 같진 않아요. 예. 아, 지하철 타러 가다가요, 콜 하나 떠서 잡았습니다. 예. 도화동 가서 이어갈게요. 예, 열두 시 삼십팔 분입니다. 여기 마포 도화동, 예, 도화동 왔고요. 제가 아직 숙제를 못했죠. 그래서 와가지고 삼십오 케이짜리가 있었는데 한번 업이 돼서 잡았어요. 보여드릴게요. 예, 착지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서, 어, 서창동, 인천이죠. 인천 서창동 가는 콜 떴고요. 예, 숙제 완료하는 콜입니다. <laughs> 예, 서창동 가서 이어갈게요. 한 시 십구 분입니다. 예, 서창동 왔습니다. 예, 숙제 완료하는 콜 타고 왔죠. 근데 착지가, 어, 처음 와봤는데 조용해요. 동네가. 인근에 콜이 있을 것 같진 않아가지고 보니까 소래포구 쪽 가는 게 천삼백이 번 버스가 아직 살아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삼공이 번 버스 타고 소래포구 쪽으로 나갈라 그랬어요. 근데 인근에서 콜 올려서 잡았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네, 서창동에서 지축역, 예, 지축, 지축동 가는 콜 잡았어요. 고양시죠. 고양시 끄트머리, 그 이제 은평구 쪽이랑 붙어있는. 예, 그래서 지축역 쪽, 지축동 가서 이어가겠습니다. 한 시 삼십일 분입니다. 아, 오늘 좀 나름대로 연계가 좀 잘 된다 싶었어요. 아, 근데 출지로 왔어요. 출지로 왔는데 뭐 지하 일 층으로 내려오면 된대요. 지하 일 층에 계시다고. 아, 내려가려고 그러니까 셔터문이 닫혀 있어요. 전화드렸더니 아, 고객님이 좀 많이 취하셔가지고 출지를 잘못 말씀하셨어요. 서창동은 맞는데 딴 데예요, 딴 데. 도보로 한 일 점 일 킬로미터 돼요. 아, 그래가지고 콜센터에 이거 어떻게 좀 안 되냐 그랬더니 애초에 가격을 조금 올려서 부르는 거라서 예, 금액 조정은 안 된다고. 아, 예, 지금 시간 양해는 구해놨고요. 아, 이거 시간 좀 많이 가겠네요. 일단 제가 걸어가는데도 시간이 좀 걸리고, 어, 인근에 제가 쓰는 킥보드가 없어요. 일단 다트? 다튼지 다큰지 있는데, 예, 그거는 제가 안 타고 또 그거 가입하고 막 그러느니 그냥 지금 빨리, 예, 걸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예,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 좀 많이 걷게 생겼네요. 또 지축역 쪽 지축동 가서, 예, 이어갈게요. 열심히 출지 걸어가고 있고요.
원래 고객님이 잘못 찍으신 데는 이쪽이에요. 예, 이쪽에서 찍으셨고 지금 계신 곳은 이쪽이에요. 예, 도보로 한 일 점 일 킬로미터 돼가지고 <laughs> 예, 열심히 걸어가고 있습니다. 어, 여기 기사님들 꽤 많네요. 예, 서창동 먹자인데 기사님들 꽤 많고, 어, 이런 콜도 떴어요. 예, 콜이 아, 뜨는 데네요. 예. 일단 지축동 가겠습니다. 예, 두 시 이십삼 분입니다. 여기 지축동 왔어요. 아, <laughs> 아, 출지만, 예, 이게 출지만 착오가 없었으면, 아, 더 일찍 오는 거였는데 좀 아쉽게 됐고요. 여기 제가 지난주 토요일날, 토요일날 왔던 착지랑 똑같네요. 그때는 여기서 버스 타고 가다가 진관동에서 상계역 잡고 갔는데, 어, 지금 시간은 뭐 버스가 있는 시간이 아니고 지금 이제 심야버스 타러 가야 돼요. 어, 거리가 좀 있네요, 보니까. 그래서 가다가, 예, 공유 킥보드 타고, 아, 버스 타러 버스 정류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어제는 제가 이렇게 중랑차고지 버스 정류장 갔는데 오늘은 진관 차고지로 가네요. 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지금 이쪽에 있고요. 저렇게 이제 진관 차고지가 저쪽에 있어요. 근데 여기를 지금 이렇게 건너갈 수는 없고, 어, 뭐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좀 돌아서 가야 되는데, 요거 뭐 이쪽 가가지고 버스 타고 이동하겠습니다. 두 시 삼십사 분입니다. 아, 스윙 타고, 이 스윙이 여기 다리를 건너면 안 돼요. 제가 지금 여기 지축교를 건너고 있거든요. 여기 건너면 이제 서울특별시예요. 예, 여기 이렇게 물이고 저 지금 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 예, 이제 여기 서울 가서 좀 더 걸어가야 돼요. 엠버스 타러. 그래서 엠버스 타고 내려가면서 콜 볼게요. 예, 걸어서 여기 은평 뉴타운 버스 정류장 왔고요. 아, 이제 엔 삼십칠 번 버스가 막차가 올 것 같아요. 아직 좀 남았는데 막차 타고 내려가면서 콜 보겠습니다. 지축동 와가지고, 예, 시간 많이 가네요. 예, 다행히 생각보다 빨리 왔습니다. 예, 타고 이동할게요. 세 시 십이 분입니다. 예, 버스 타고 쭉 내려가다가 여기 독립문역에서 내렸어요. 콜을 잡았습니다. <laughs> 보여드릴게요. 여기 무학동에서 의정부 낙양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 근데 고객님 통화해봤는데 아마 경유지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일단 낙양동 가서 이어가겠습니다. 네, 네 시 십 분입니다. 여기 낙양동 왔고요. 여기 앞에는 이제 네 시 십 분이면, 어, 이제 떴을 거예요. 그 백칠 번이 떠요. 백칠 번 타고 이제 한 번에 집에 가면 됩니다. 어, 근데 만약에 인근에 콜이 지금은 없는데 뜨면은 또 탈 수도 있죠. <laughs> 근데 아, 안 뜰 것 같아요. 예. 아, 그리고 경유가 있었어요. 정릉동 경유였는데, 어, 그거를 이제 카카오로 찍어 보니까 경유 있는 걸로 해서, 어, 삼만 팔천 원이 나오더라고요. 그냥 경유 없이 가는 걸로 하니까 삼만 사천 원이 나오고 <laughs> 사천 원이 더 나와요. 그래서 삼만 팔천 원으로 변경해가지고 그 결제 요청한다고 했고, 어, 그 고객님은 삼만 오천 원에, 예, 잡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제 오는데 정릉동 경유해가지고, 아, 이게 이제 거기 솔샘 터널로 해가지고 화계사 수유해서 동부 타고 올라왔어요. 그래서 시간이 좀 많이 걸렸습니다. 예. <laughs> 아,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버스 타고 지금 보면은, 어, 백칠 번 버스가 지금 떠가지고요. 지금 저기 위에 보이는 게 저거가, 아, 잘 안 보이는데 이제 백칠 번이 떴어요. 어, 저 지금 한 칸 움직였죠. 저거 타고 복귀하면 됩니다. 예. 차계부 정리하고 마감할게요. 예, 마감하겠습니다. 예, 오늘 총 일곱 콜 탔고요. 예, 순익, 어, 십구만 구천 원 정도 했는데, 요게 제가 지금 마지막 콜을 그, 어, 경유해가지고 삼만 팔천 원으로 운행 변경 요청을 했는데, 요게 삼만 팔천 원이면 사실 그 이십 퍼센트를 떼고 나면은, 어, 삼만 천오백 원이 안 돼요. 원래 제가 삼만 천오백 포인트로 콜을 잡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아마 수수료 좀 살짝 받아가지고 삼만 천오백 포인트보다는 그래도 조금 더 받을 거예요. 예, 이렇게 되면은 이제 <laughs> 순익 이십만 원 찍을 것 같은데, 정확히 얼마가 될지 몰라서 얘도 놔두고 이거는 그 이제 포인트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제가 수정을 하겠습니다. 예. <laughs> 예, 오늘 이렇게 탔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